사랑합니다. 잠언 일 장 칠 절과 팔 절에 가면 유명한 구절이 하나가 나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그리고 그러니까 부모의 훈계 그리고 그 법을 떠나지 말라라고 잠언 서두에 이제 전반적인 그 흐름을 하나 쫙 깔아주고 갑니다. 그렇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네 말, 가르칠 길, 가르친 길, 그리고 훈계 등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그런 말들이었다라는 것을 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을 통해 솔로몬은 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길이 생명을 길게 할 것이고 또한 걸음을 곤고하지 않게 할 것이고 그리고 실족하지 않게 할 것이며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며 살아나갈 것이다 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주 여호와를 경외하며 걸어가는 이 길이 절대로 우리를 잘못된 길로 인도하지 않고 있음을, 이 길이 우리들 절대로 무너뜨리지 아니하며 그리고 완벽한 완전한 선한 길임을 우리가 정말 마음으로써 믿고 계십니까? 그런데 이 길이 벗어나도록 우리들 계속해서 유혹하는 하나의 길이 있습니다. 그것은 사악한 자의 길이며 악인의 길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그 누구도 잘못된 길을 걷고 싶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 누구도 실족하는 길을 걷고 싶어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들이 살다 보면은 죄라는 것이, 악한 사람이 보여주는 그런 길들이 너무 달콤하기도 합니다. 이 악인의 길은 죄인인 우리들에게 아주 달콤합니다. 이 길을 행하지 않으면 잠을 자지 못할 것이다 라고 오늘 본문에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야지 마음이 편하다는 거예요. 하루라도 범, 죄를 범하지 않는 날은 아마 없을 겁니다. 죄가 없었던 날은 아직 미래에 오지 않은 그런 날들일 뿐이지, 우리들의 실제 삶에서는 죄가 얼마나 달콤한지 우리는 날마다 죄를 범하고 살아가고 있을 겁니다. 진짜 생각해보면 이 죄라는 것이 참 짜릿합니다. 누군가에게 화를 내고 싶은 만큼 마음껏 내는 것, 누군가에게 내가 화난 만큼 마음껏 폭력을 휘두르는 행위, 내가 무언가를 갖고 싶어서 누군가를 억압하고 그들 핍박해서 끝끝내 내가 가지고 싶었던 것을 쟁취해내는 그 행위들, 그거 하나하나 생각하면 진짜 너무 짜릿하고 너무 달콤한 것만 같습니다. 속이 시원합니다.
이렇듯 이 죄악이라는 거는 우리들에게 아주 커다란 유혹이 됩니다. 저도 이제 주일날 아침마다 되면은, 새벽만 되면은 정말 하나의 커다란 유혹이 있습니다. 잠을 조금만 더 자면 참 행복할 것만 같은데. 그런데 그 길이 우리들은 압니다. 잘못된 길이라는 걸요. 그럼에도 우리는 날마다 넘어질 겁니다. 왜냐하면 죄라는 것이 너무나도 달콤합니다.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이 악인의 길은 너무나도 캄캄하다라고 본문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로 캄캄하냐면 우리가 걸려 넘어졌는데 그 걸려 넘어진 것이 무엇인지 알 수 없을 정도로 캄캄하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알면서 짓는 죄도 있는데 너무 달콤해서, 너무 짜릿해서 이러면 안 되는데 하면서도 끌려가가지고 짓는 죄도 있는데, 그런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알지 못하고 짓는 죄가 있다는 겁니다. 내가 무엇에 걸려 넘는지 모릅니다. 내가 어떤 죄악을 행하고 있는 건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에게는 분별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무엇이 옳고 무엇이 잘못된 것인지 우리는 하나님 말씀 앞에 서지 아니하면은 매 순간 우리는 잘못된 판단을 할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걸려 넘어졌는데 뭐였는지 깨닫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악인의 길을 걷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분명히 우리는 의의 길을 걸어야 된다는 걸 압니다. 여호와를 경외해야 된다는 것도 압니다. 그 길이 우리들에게 날마다 선한 것을 줄 것이라는 걸 압니다. 그럼에도 죄라는 것이 너무나 짜릿하고 달콤하고, 그리고 또한 때로는 우리가 죄를 짓고 있다는 사실을 알지도 못해서 악인의 길을 걷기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하나의 해결책을 줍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을 보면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와를 경외해야 된다는 사실, 이건 아는데 이것을 계속해서 듣고 보고 그리고 또한 마음에 담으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는 것 듣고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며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그 말씀을 우리의 마음 안에 계속해서 있도록 지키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하나 행하다 보면 이십칠 절과 같은 그런 모습이 아마 등장할 것 같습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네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의의 길을 걷고 있는데, 그 똑바른 길을 걷고 있는데 죄 때문에 좌로 치우치기도 하고 또 때로는 우로 치우치면서 그 올바른 길을 똑바로 걷지 못하는 휘청휘청하는 그런 모습을 표현하는 겁니다. 거기서 떠나서 악이 네 발에서 떠나게 하라. 그래서 의의 길을 온전히 곧게 걸어나가라 라고 말씀을 하는다. 어쩌면 오늘 하루가 우리의 마음을 힘겹게 만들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예수님을 믿는 자로서 그렇게 살아나가야 되겠다라고 그렇게 다짐은 하겠지만, 여호와를 경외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은 하였겠지만, 그러나 죄인인 우리들은 또 넘어져서 또 넘어져서 하루를 되돌아보며 또 마음 아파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주님, 나 오늘 화내지 말았어야 됐는데, 주님, 나 오늘 조금이라도 더 하나님을 찬양했어야 됐고 그 말씀을 조금이라도 더 묵상했어야 됐는데, 주님, 내가 내 마음을 잘 지켜서 다른 사람을 억압하고 핍박하는 그 행위를 하지 말았어야 됐는데, 주님, 저는 오늘 또 넘어졌습니다 하면서 하루를 되돌아보며 마음이 힘겨워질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럼에도 하나의 소망이 있다면 우리에게 창조자이시고 구원자 되신 주님이 계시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우리들에게 소망이 있다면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이렇게 좌로나 우로나 자꾸만 치우쳐 나가는 불쌍한 존재들이라는 것을 하나님은 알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기에 주님은 또한 다시 한번 우리를 되돌려 주신다는 것, 회복시켜 주시는 그런 분이라는 그런 소망이 우리들에게 있습니다. 잠깐 의의 길이 구부러질 수 있습니다. 잠깐 좌로나 우로 그렇게 치우쳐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며 그 말씀을 우리의 마음 안에 지킨다면, 그러기로 힘쓴다면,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께 간절히 구한다면 하나님이 좌로나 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악을 이 발에서 떠나게 하실 것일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된 길, 이 의의 길을, 여호와를 경외하는 길을 걷게 하여 주셔서 우리에게 복 주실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오늘 하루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이 의의 길을 걷고자 합니다. 이 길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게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우리 안에 있는 죄의 그 모습 때문에 좌로나 우로나 치우쳐질 수도 있습니다. 죄라는 것이 너무 달콤하고 때로는 내가 알지 못해서 깨닫지 못해서 자꾸만 되풀이함으로 넘어지기도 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의의 길을 계속해서 걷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듣고 또한 마음 안에 지키기 시작한다면, 그렇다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일하셔서 그분의 힘으로 말미암아 이 의의 길을 계속해서 걸어나갈 줄 믿습니다.